나 시야 뭐 두 개 찍고 안 보이길래 아 보이면 바로 스페스 했는데 그냥 안 보이는 곳에서 블러리 써버려.
하지마, 씨. 저 새끼 존나 무서워, 씨.
정말 사주는 거야?
와, 와. 가슴이 웅장해진다. 아, 가슴이 웅장해졌다.
와, 또 가네. 안녕히 가십시오.
제킬 때문에.
와, 이걸 물러오네.
근데 이걸 백업 안 갔네? <laughs>
아,
제킬 풀콤 넣어서 막타 잡기까지 해서 잡았는데 이거 한 번만 봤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.
아, 예, 저거 와서 죽었어요. 저거 오면.
내가 갔으면 다른 애들도 또 왔겠지.
같이 따였지.
찐이라 못 따라가.
이거 안 될라나?
응.
헛! 안 되네. 안 올라가지네. 아니야 죽여 그거.
공치지.
아 보면 바로 반응할 수 있는데 안 보여갖고 뭐 아무것도 못했어 아까는.
해볼만하다.
아, 이쪽으로 안 돼. 아, 이거 정면 쏠걸.
캐럴
여기 2인공인데? 오, 나 타 죽어!
어,
<laughs>
와, 뛰었으면
왔다.
아니, 뭐.
죽었다. 으아!
와우. 와, 진짜 우클릭 개 좋아. 어?
어, 뭐야.
뭐지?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주아 다 깨.
정말.
근데 이거 어차피 후반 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잘 비비면요? 근데 좀 커야 될 듯? 제 케일이 빡세다. 이래서 좋은 탱커를 하는 건가?
한 번만 더.
잭 있나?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오케이.
맞았다.
여기 있다, 맞았다.
캐럴 캐럴. 에이 벨저 벨저.
나이스 앞에 오케이.
딴 거, 딴 거!
여기 돌이네.
아이고. 죽었다.
아, 바로 앞에 볼걸.
개피, 개피.
아, 이거 좀 봐. 나 시간 너무 못 끌었어. 나 이거는 진짜 이거 존나 오래 버텼는데.
<laughs> 저 계속 막고 있어가지고.
진짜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야?
안녕?
언제까지 버텨야 돼?
나 계속 리스폰하자마자 뛰고
살려줘! 살려줘! 제발 살려줘!
이거 일어나면 무조건 죽.
<laughs>
나이오비 왜 살아있지, 나이오비?
이거 따고 시작했는데 또 졌네.
아, 또 개 아프네, 이거. 아, 그 바로 그냥 앞에 볼걸. 좀 맞아도 앞에 보는 게 맞나?
그렇죠.
오케이.
어차피 뒤에 원딜이 봐주고 있었는데.
이 시간
허, 이게 맞네.
핵은 한타 때마다 거의 꼬박꼬박 맞추는데.
말랑해져.
도망칠 수 없어. 도망쳐서도 안 돼.
근데 저 두 명이 아프긴 더럽게 아프다.
달지.
원래 도일 잡기 한 게 저렇게 멀리 튕겨나갔나? <laughs> 잘못 봤나? 철거반 그냥 날라서 저 위까지 떠버리고 호자 키까지 떠버리는데 저렇게 높게 떴나 원래?
혹시 남아실.
이상하네.
나 핵 썼는데?
핵 떴다고요?
한번 맞아! 나 핵 썼어!
그냥 한번 써봐요. 여기 나요비 있네? 여기다, 여기, 여기, 여기! 가버렸네? 와, 녹는 거 봐.
나비 컷.
저 죽어요. 앞에 빔.
아, 평타 또 졌어.
여기 한 번만 와주면 안 되나?
살 수
아! 정말 실망과 배신감이 엄청나게 느껴졌다. <laughs>
따따. 오케이, 오케이. 뒤에.
아, 내가 뒤에서
왜 굴러?
오케이. 개피.
허 개사기 팬텀.
저거 죽었어, 저거 죽었어, 저거.
허 <laughs> 이게 진짜.
말. <laughs> 와, 지뢰 개세네.
잡을 만한.
이거 그냥 끝자, 남은 거. 호이, 호이.
진짜 맥시먹 빨아야지 빨면서 나비 죽였다. 아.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저 60K 맞고 있는데요? 너무 아파요?
나도 타냐님 궁 뜬 동안 뒤에서 제킬한테, 제킬한다. 티모시안 뭐야 벨저한테 오지게 맞.
아, 뭐야?
아까 한 번 눕혀주고 궁 쓴 건데?
그 옆에 자네트까지 와가지고
정말 사주는 거야?
앞쪽 말고 아예 제 쪽에다 궁 썼으면은 있을 것 같긴 한데.
오메, 오메.
네, 잠깐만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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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근데 여기 앞쪽에 3명 다 막고 있었어.
나이오비가. 아, 근데 핵이 좀 아쉽다. 약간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.
나 바로 쓰는 거.
그러니까 이게 벨저랑 자네트를 핵이랑 궁 쓰는 거 있어갖고 둘 다 그냥 내가 막고 있어.
뒤에다 샀으면은
자네트가 좀 세서 내가 그냥 녹았으면 또 죽고 시작이라.
와. 그 시야 들켰는데 이미?
그러니까. 빠지. 봤는데?
오, 또 죽었어. 이거 좀 아니지 않냐 이거는? 시야가 여기 대놓고 있는데 거기 그냥 간다고?
정말 사주는 거야?
아니면 나 상자 깨는 거라도 끝나면 가지.
정말 사주는 거야?
콕, 콕, 콕.
괜찮아. 나 지금 많이 컸어.
10데스 뭐야 이거?
아? <laughs> 오.
목숨을 포기하고 미치했습니다.
10데스 뭐야? <laughs> 어?
아이고.
이거 왜 물렸어 이건?
그러게요. 얘가 팔이 기네.
처음 마셔봐.
아, 겹쳤다.
무서운데?
뭐야 이거?
너이고.
아, 나 이제 이걸로 일부러 이렇게 쳤던데.
와, 원딜 다 맞았다.
어우.
앞에 갑니다용. 아, 캐슬 못함. 3, 4, 5, 7.
뒤에.
어, 씨. 아.
아깝다. 도관계 난간에 썼으면 살았을 것 같긴 한데.
아야.
요즘 저거 난간 잘 안 타지더라.
뭐겠지. 안 오네.
나이스. 진짜 밟았어.
아니, 나 쩡님 볼 때마다 <laughs> 노란 핑이야, 계속. 노란 핑일 때 초록 핑 때 이거.
그러게요. 왜 그러지, 오늘? 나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?
노란 핑. 아, 솔직히 도관계도 저거 뒤로 갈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.
<laughs> 아니, 이제 10데스. <laughs> 한 번 더 죽으면 안 돼. 어?
하.
가게. 아,
잘 가게.
더 이상
이거 못 막나요?
못
혹시나
나 핵 한 방 싶어.
먹을걸요?
핵 한 방, 핵 한 방 막 죽여줘.
그래, 그래. 핵 한 번만 쏘자.
지금 프레스토가 182 들어오는데 한 방에.
<laughs>
근단을 켜는데 182 들어가면
얘네 안 와. 말 안 돼. 4단계인데 왜 안 와.
왜 안 오지?
그럼 밖에 있어.
이거 핵한테 쫄아서 안 오는 거임.
그러면
오케이.
탱킹 안 돼.
저도 안 된 진 좀 됐어요.
물러서! 날 괴롭히지 마. 제발. 다가오지 마.
회탱 바꿔야겠다.
보일도 혜택 괜찮지 않나요?
나랑 피가 낮아가지고.
이거 4단계 아니었나? 아직 버프 30초 남음.
4단계 뭉치.
아니, 이걸 안 끝내러 오네. 원코인을 주네.
이제 안 된다, 이제. 언덕 안 올라가지.
오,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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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조심해.
에임 제대로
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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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조심해.
멍청이.
도망가! 도망가.
도관계 다시 한번 써버려. 안 되네. 그래, 요즘 뭐 저거 바뀌었다고 들었어.
거리 좀 짧아서 그런 거 지옥구멍처럼 써야 돼 이제.
예, 선생님, 옆구리가 그거 해요.
걔도 최고 높이 생기지 않았어.
그래가지고 저거 난간 안 타진다는 거 들었어.
일로, 도일 쪽으로 가고 싶은데?
구멍처럼 써야 돼.
좀 달았다.
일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.
절로 가고 싶은데?
상대방 기분 나쁘게 해주는 중.
캐라 온다. 나비도 있다.
여기다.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물었다.
이쪽 제키엘.
아, 제게 에반데?
아, 여기 두 명이었는데.
제키엘 간다고 핑 찍어줬는데.
이거 공캔? 자이트 공 없어용? 자이트 골목이에요?
별 들어간다.
캐럴 컷, 캐럴 컷.
나 탱커 둘.
가자, 가자, 가자.
나비 안 보이는데?
여기 자네트에요?
나비 들어온다. 나비, 나비,
초열. 아, 여기 맞는 거 말 안 되는데.
나비 물었다.
아이고.
잘했다.
끝내! 끝내버려!
헤이 진배?
예!
<laughs> 헤이 大丈夫?
예.
<laughs> 오케이 나이스.
공격부대.
저기요. 아무리 그래도 저 한 번 끊어주시면 세 명이 갑자기 제키엘 지나가네.
<laughs>
<laughs> 야, 제키엘이 나 막고 있는데 무시하고 나 <laughs> 죽을 뻔했는데, 와. 세 명이 그냥 지나가는 것 봐. 이런다, 이런 거지?
화이팅!
이런다, 이거구나. 이런다, 이거지? 나도
원딜은 역시 메스티.
한번 지나가줄게. 어떤 기분인지 한번 느껴봐라, 이게. 아니, 이거 왜 안 구해주세요? 말 나오기만 해봐, 아주 그냥.
그놈의 아니. 아니!
아니!
어떻게 한 명 받을 생각을 한 명도 없어.
뭐야!
야, 나 이거 박스가 안 부서졌어.
탱커 2대1 했는데. 이상하네.
왕.
개똥이다, 진짜.
야호! 이거 이니시 좀 괜찮았다.
이겼다.
이거 할 땐, 뭐야, 이거 언덕 이상하게 올라갔는데?
우리가 더 많이 죽었지만 이겼으면 장땡이지.
나 다행이다. 10death 안 찍어서. <laughs>
나도.
집으로 돌아가자.
자, 두 자리한테 따봉 줄게.
아.
고생했네.